그리피스팍으로 하이킹 가시는 한인분들 많으시죠? 그리피스팍을 오랫동안 청소해온 한인 자원봉사자들이 있는데요. 바람이 불거나 또 비가 와도 빠짐없이 그리피스팍의 환경 미화를 위해 봉사를 해온 회원들을 이삼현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그리피스팍 입구에 위치한 오솔길에는 매주 아침 일곱 시면 나타나는 천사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무궁화 자원봉사자 소속으로 매주 토요일 아침이면 삼십여 명의 한인 노년층과 삼십여 명의 한인 일 점 오 세와 이 세가 나와 봉사활동을 지난 오 년간 벌려왔습니다. 무궁화 자원봉사자들은 지난 이천십일 년 그리피스팍에 무궁화 나무를 심어 한국을 널리 알리는 취지로 시작했는데 그 당시 펀델이라고 불리는 공원과 오솔길은 노숙자가 거주하고 관리가 전혀 되지 않아 출입이 불가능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리피스팍의 펜델 공원은 매주 토요일 아침 숨은 천사들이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무궁화 자원봉사자들은 무궁화 나무를 심어 한국을 널리 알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선 펀델 공원과 오솔길을 청소해 환경을 미화시킨 뒤 무궁화 나무를 심기로 결정했다고 말합니다. 회원들은 그 후 날씨가 추운 겨울이던 더운 여름이던 매주 토요일 아침 여섯 시 삼십 분까지 그리피스팍의 펀델 공원에 모여 간단한 아침을 먹은 뒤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두 시간 동안 공원 청소를 해왔다고 합니다.
우리가 원 목적은 이 펜델 공원에다가 시에서 땅을 허락하면은 무궁화 동산, 무궁화 공원을 만들 계획이었어요. 저희 회원 한 사십 명이 모여서 이 공원을 완전히 아주 저희가 살려놨습니다. 이게 그 당시에는 뭐 여기 사람 들어오지도 못하고 노숙자들이 다 자고 뭐 엉망했었는데 바람이 부나 비가 오나 노인네분들인데 저희 봉사단체는 음, 보통 육십 세에서 구십오 세까지 계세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펀델 공원 인근은 나무가 울창하기 때문에 낙엽이 많이 떨어지고 부러진 나뭇가지들이 땅에 떨어져 있어 갈퀴로 땅에 떨어진 낙엽을 긁어 모으는 작업이 첫 번째로 이뤄집니다.
아, 그러면은 매주 목요일 날은 맥아더 팍, 또 매주 토요일은 그리피스 팍에서 우리가 청소를 하니까 그렇게 하고 싶으면 오라고. 그래서 제가 오게 된 동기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솔길 한쪽에는 시냇가가 흐르는데 산에서 흙이 씻겨 내려와 수심이 낮아져 물이 잘 흐르지 못하고 수심이 얕아 물고기가 살기 힘들기 때문에 자원봉사자들이 장화를 신고 물에 들어가 사보로 흙을 파내 수심을 깊게 하는 작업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물이 해가지고 넘어가지 않고 옆으로 새서 지금 그걸 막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아, 아 그냥 하수도 그냥 그
예, 하수도.
자원봉사자들은 그리피스 팍 청소로 보람을 느끼는 기쁨도 있지만 신선한 아침 공기를 만끽하며 환경 미화를 하는 부분에서도 큰 매력을 느낀다고 설명했습니다. 등산객들이 오솔길을 통해 펀델팍을 올라갈 때 깨끗이 청소돼 있어 도착했을 때 너무나 기분이 상쾌하고 망가지지 않은 자연을 접할 수 있다며 자원봉사자들에게 감사를 표했습니다.
For them doing this thing. It makes the park clean and uh, accessible to everybody.
이 봉사단체는 그리피스 팍에 무궁화 나무를 심고 미화 활동을 하기 위해 엘에이시에서 정식으로 허가를 받아 봉사활동이 이루어지는 만큼 책임감을 가지고 봉사활동에 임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매주 토요일 삼십여 명의 초, 중, 고교 학생들도 무궁화 자원봉사자들과 힘을 합쳐 공원 청소를 하고 있어 학생들에게 자연사랑에 대한 학습 현장으로 거듭나는 동시에 부지런하고 봉사 정신이 넘치는 한국인의 이미지를 타인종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Waking up early, honestly. I'm a morning person, and uh, I just like enjoy cleaning up the park.
Sibling, my cousins, and my friends, we decided to come and volunteer.
Okay. All right.
Just an opportunity for us to be able to volunteer together um, and do some good for the community.
무궁화 자원봉사자 모임에는 토요일 아침 그리피스 팍 청소 외에도 매주 목요일 아침 일곱 시 맥아더 팍 청소를 하고 있으며 한인 축제를 비롯해 다양한 행사 등 청소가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지 방문해 환경미화 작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펜델. 내가 내가 할게. 등산도 했는데도 또 인도 밑장도 저 길도.
LA18 프라임 뉴스 이사면입니다.